나의 길이 되시는 하나님, 내가 자는 동안 졸지도 않고 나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님으로 인해 기쁘게 하루를 시작합니다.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지혜를 주시고 할 일을 기억하게 하소서. 바빠서 또는 쉬느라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했다고 말하지 않게 하소서. 일할 때도 쉴 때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음을 믿고 행하기 원합니다. 어떤 봉사보다 매일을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함을 고백합니다. 나의 아바 아버지 되시는 주님, 오늘도 나를 따라다니시며 나를 지키심을 믿습니다. 오늘 일어날 모든 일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. 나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